두 번째 메뉴 뭐 한다 그랬어요? 감자 팬피자예요. 감자 팬피자인데 요거 제가 자, 감자 팬피자에 들어가는 재료는요. 일단 감자 있으시면 되겠죠. 그죠? 감자 들어갈 거고요. 집에서 요 파마산 치즈가루를 쓰는 방법 어디다 쓰시면요. 김치찌개 끓일 때 김치찌개 끓일 때 마지막에 불 끄기 직전에 요거 그거 딱 뜯으면 한, 한 숟갈이거든요. 한 숟갈 넣어보세요. 김치찌개가 훨씬 맛있어요. 어, 요거 혹시 냉장고 이렇게 열어보셔서 있으신 분들은 오늘 저녁 때 혹시 김치찌개 끓이시면 마지막에 넣어주세요. 그러면 조금 더 맛있게 드실 수 있는 게 요 파마산 치즈가루입니다. 그러니까 기름 때문에 안 빠진다. 그러면 기름을 녹여주시면 되잖아. 그래서 물을, 물에다가 물이 펄펄 끓을, 아니 끓는 물에다가 이거를 잠깐만 넣었다가 건져보세요. 그러면 뜨거운 물에 들어갔으니까 어떻게 돼요? 얘가 기름이 녹겠죠. 그러니까 쏙 빠져요. 자, 그럼 이제 제일 먼저 할 일은 저희가 양, 감자, 감자를 제가 감자 팬피자니까 감자를 채 썰어 줄게요. 똑같아요. 이렇게 세 개 정도 썰으신 다음에 엎어놓고 썰어주시면 되겠죠. 팬피자, 떠먹는 피자이기 때문에 어, 그래도 감자가 좀 채가 고와야 됩니다. 음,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썰었어요. 감자는 오늘은 간을 줄 게 아니니까 물에만 담가 주실 거예요. 잠깐 볼게요. 전분기를 빼기 위해서 물에 한 오 분 정도 담가놨다가 건져서 쓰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 거 양파도 고운 채를 썰으셔야 되겠죠. 자, 오늘은 위에다가 좀 색깔을 내려고 제가 파프리카를 조금 썰도록 할게요. 음, 그 다음에 아까 제가 스팸 많이 들어가는 건 아니고요. 조금이에요. 이게 싫어하시는 분들은 안 넣어도 되는데 애들 같은 경우는 굉장히 좋아하죠. 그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해서 자, 요거 베이컨도 곱게 채 썰어 주실 거예요. 요거는 감자랑 같이 볶을 거기 때문에 아주 고운 채 똑같아요. 음, 자, 이런 식으로 해서 베이컨도 아주 곱게 썰었어요. 그 다음에 이제 소스 만들 때 마늘이 조금 들어가야 돼요. 그래서 마늘은 그냥 요거 그냥 아무렇게나 썰으셔도 돼요. 왜냐하면 소스 할 거니까. 어, 저는 이렇게 편을 썰어서 채를 썰어 놓도록 하겠습니다. 음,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채를 한 번씩 썰어 놓도록 할게요. 그죠? 제가 지금 감자 아까 채 썰어 놓은 거, 채 썰어 놓은 거 물에 담궈서 전분기를 뺐어요. 그런 다음에 이렇게 체에다 받쳐 놓으셔야 돼요. 그죠? 체에 받쳐 놔야지만 이게 물기가 쭉 빠져야 되니까 체에 이렇게 잠깐 받쳐 놓도록 하겠습니다. 음, 그냥 여기다가 그냥 바로 넣으시면 돼요. 어, 여기다가 뭐 넣으셔야 돼? 이거 마늘, 그죠? 마늘, 다진 마늘, 음, 채 썬 마늘 넣으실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 설탕, 설탕 반 큰술 정도 들어갈 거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뭐예요? 케찹. 음, 케찹이에요.
음, 케첩 들어갈 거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칠리 소스. 그 저희가 요거 마트에 가면 sweet chili 소스라고 해서 판매를 해요. 이런 식으로 두시면 돼요. 자, 여기다 넣고요. 제가 아까 여기다 향을 조금 그래도 피자 향 난다고 요거 바질. 음, 바질을 조금 넣을게요. 바질은 많이 들어가는 양은 아니에요. 바질 혹시 키우시는 분들 있으면 그거 말리셔서 이렇게 가루 만들어 놓으면 요것도 됩니다. 요거 스테이크 소스도 세 개. 요 소스는 오늘은 저희가 감자 팬피자를 해 먹지만 요거 갖고 아이들 떡볶이 해줘도 되게 맛있어요. 어. 자, 요런 식으로 해서 얘를 끓여만 주시면 돼요. 음. 끓이는 시간은 마늘만 익으면 되니까 오 분 정도만, 오 분만 끓이시면 되는 것 중에 하나입니다. 음. 다 끓었어요. 오 분. 그죠? 어, 이렇게 해서 이 정도. 농도가 이렇게 스프보다 조금 더 좀 진한 농도? 어, 이 정도 되면 소스가 다 끓은 겁니다. 자, 이제 소스가 다 끓었어요. 자, 감자를 볶을 때는 저는 오늘 조금 더 맛을 주기 위해서 버터를 조금 두릅니다. 제일 먼저 할 거는 요거 베이컨 먼저 두실 거예요. 물기를 뺐어요, 감자를. 물기를 빼고 나니까 되게 포실포실해요. 전분기가 없잖아. 그죠? 전분기가 없으면 달라붙지 않아요. 자, 이런 식으로 해서 감자도 볶아주도록 할게요. 자, 그 다음에 여기다가 양파 넣으시면 돼요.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어, 저희가 감채가 감자를 조금 어느 정도 익힐 거예요. 자, 이런 식으로 해서 감자 볶은 거를 이렇게 담았어요. 그죠? 어, 이렇게 담았죠? 담고 나면 여기다가 아까 저희가 끓여놓은 소스. 그럼 이 소스를 요 위에다 그냥 이렇게 뿌려주시는 거예요. 왜냐하면 얘는 오늘은 저희가 피자지만 떠먹는 피자가 되는 거거든요. 떠먹는 피자가 되는 거니까 그냥 여기다 이렇게 솔솔솔솔 뿌려주시면 돼요. 자, 이런 식으로 해서 뿌렸어요. 어. 자, 그러고 나면 여기다가 요거 피자 치즈, 피자 치즈를 여기다가 올려주실 거예요. 음, 이만큼 올리고, 그 다음에 여기 아까 해놨던 스팸도 조금 올릴 거고요. 많이 올리시는 건 아니에요. 고명이니까. 자, 요거 파프리카도 좀 이렇게 올려주실 거고요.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올렸어요. 자, 올리고 나면 여기다가 피자 치즈를 조금 더 올리셔야 돼요. 어, 그래도 피자 치즈가 올라가는 음식은 피자 치즈가 좀 넉넉해야지 맛있어요. 그리고 요거 아까 저희가 먹는 치즈 있죠? 저희가 아까 제가 음, 수업하다가 중간중간에 하나씩 드시고 오세요 하는 노란 치즈를 조금 이렇게 떼어서 넣어주도록 합니다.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이렇게 떼었어요. 어, 그죠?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이렇게 이렇게 띄었어요. 자, 음. 자, 볼게요. 이렇게. 어, 이런 식으로 됐어요. 자, 그럼 제가 요거를 오븐에다가 잠깐, 요건 금방 익거든요. 오븐에 잠깐 넣어, 놓고 올게요. 자, 보여드리죠? 자, 저희가 오늘 거 요거 감자 팬피자예요. 감자 팬피자가 완성이 됐는데요.